<laughs> 참 이게 이렇게 컨디션 좋은 날 아스날 경기를 보다니. 야, 이거 소튼 이거 오늘 어느 정도 할까?
전체적으로 최근에 아스날 경기를 보면 결과는 가져오고 있지만 선수들이 좀 지친 느낌은 들었거든요. 그쵸? 좋죠? 슈팅 가야지! 아, 오!
와,
아, 저거 그냥 때리는 거 좋았는데. 너 자카냐? 아, 나이스.
자카 왼발. 와우. 오!
나이스!
와, 오른발로.
자카! 우후!
와. 야, 이 아스날 너무 잘한다.
나이스! 빠세!
아.
야, 자카 지난번에 오른발로 골 넣더니만 또 오른발이네? 경기가 애매하니까 그것도 죽었어. 나이스.
와.
야, 벤 화이트도 오른쪽에서 이제 완전 적응했다.
크로스에다가 와, 바운드 되자마자 야.
Good. 설마 잡지 마, 이씨. 야, PK 줘야지.
아, 이건 PK다.
야, 이거 안 준다고?
와, 이 정도로 잡았는데 안 줘?
누구야, 새끼.
야, 1대 0이잖아. 진정해라, 새끼야.
2만 원 감사합니다.
너도 임마.
로버트 존스 같은 씨.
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
너 적당히 해, 임마.
아니, VAR 쳐 안 봐?
즐거워요. 오늘도 이런 분위기면 아스날 우승각인가요?
이기고 있잖아.
저렇게 잡았는데.
이기고 있는데 임마 여유 있게 좀 가. 너도 임마 잘 나갈 때 임마 여유를 좀 찾고 그래야지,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다 빡빡하게 하고 있어.
야, 저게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수비 열심히 하는 거잖아.
여유는 주헌이 형이 아스날 올 시즌 잘해서 맨유
야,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수비 존나 열심히 한다.
하실 것 같은데요.
쟤도 맥토미니만큼 잡진 않는다.
키키키키.
잡았다가 놨다가 잡아.
자, 계속 그래도 낫다 풀었다 낫다 풀었다 하잖아. 어제 맥토미니 그냥 이러고서 내 에이 새끼야 이러고 던진 거고.
<laughs>
저 아유, 저 대가리만 깨끗하게 까끔 단가. 경기 존나 방해하네 아까부터 진짜.
아유, 경기 분위기 씨 진짜 계속 끝내. 쓸데없이. 분위기 요상해진다 계속. 계속 아스날 박스 안쪽에서 계속 지금.
지금 세트피스 계속 있는데 지금 워드 프라우즈잖아. 때려!
와!
아우 다시!
아, 개잘 줬는데. 와. 아스날 미쳤다. 와.
자, 소튼이랑 아스날 전반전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0대1, 아스날이 1대0 리드하고 있고요. 득점은 자카 오른발이었습니다.
자카가 오른발로 곧잘 넣어요 요즘.
최근에 두 골. 저는 그 직전 경기에서 자카 득점 오른발로 한 게 자카나 오른발로 골 넣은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기억하기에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래?
근데 이번에 또 오른발로 넣은 게 어쨌든 자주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자카도 좋았고 오늘 전반 경기 괜찮아요. 근데 저는 오늘 경기 전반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이제 주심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비적으로 내려온 어떤 그 소튼인데 그 수비를 이제 잔패스를 이용해서 아스날이 잘 깼죠.
네.
네, 그러면서 찬스를 많이 잡을 뻔했지만 득점이 한 골밖에 안 나온 것은 좀 아쉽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PK를 저는 최소한 두 번 중에 한 번은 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제주스가 들어가는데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물론 뭐 완전히 계속 붙잡고 어제 맥토미니처럼 붙잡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잡았으면은 저는 좀 문제가 있었다고 보이고 화이트를 이렇게 밀어제친 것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다 넘어갑니다. 이 로버트 존스가 보니까 이전 경기에서도 조금 개 같은 판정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은 신뢰하고 있는 심판들이 있나요?
아니요.
어느
저는 기계.
기계를 신뢰합니다. 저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네네.
저는 항상 기계를 신뢰한다.
네네네. 네네.
기계와 숫자, 모든 이 정량적인 판단 수치들이 항상 저를 신뢰하게 만들지 어떤 정성적인 평가, 사람이 판단하는 건 언제나 오류가 있을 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도 저를 신뢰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언제나 수치로 판단해야 된다.
네네네. 좋습니다. 네.
네.
근데 1대 0이기 때문에 좀 아스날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동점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소튼 같은 경우에는 전반 중반에서 후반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지속적으로 코너킥을 얻어내면서 뭔가 산만한 상황 속에서 얻어내면서 박스 안쪽에서 뭔가 상황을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아, 근데 소튼이 좀 아쉽다. 앞쪽에서 힘이 역시나 부족한 모습이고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무래도 이제 아스날이 더 많은 기회를 잡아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제수스 너무 좋고요. 그리고 후방에서 파티의 안정감 너무 괜찮고요.
안정감. 외대구로 자카다 좋고요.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네.
뭐 아스날 경기 편안하네요. 네, 물론 아쉬운 것도 있고 1대 0이기 때문에 불안한 뭐 상황도 나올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먼저 빠르게 득점을 했기 때문에 좀 안정감 있게 또 후반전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한 골만 더 들어가면 경기는 뭐 수월하게 갈 거라고 봅니다.
네.
후반에 이어가죠. 이건 뭐지?
어? 어?
정신 차려라. 아직 안 끝났다. 야, 좀 불어라.
그러게. 저 정도면 파울인데.
그래. 뒤에서 슬립 홀드를 하려고 그러잖아. 아니, 적당히 저기 해야지. 지금 몇 개째인데 계속 저래. 이런 거 누적되면 나중에 진짜 비기거나 지고 그런다니까?
야, 근데 분위기 요상해진다.
아, 그러니까.
어!
아니, 이런 식으로
와.
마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계속 불 거 안 불고 계속 가면 당연히 이렇게 되지.
월드컵 끝.
오! 와!
마리오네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1대1! 아스날 비상!
로마 나폴리 더비 경기 로마가 이겼으면 좋겠네요.
와, 제대로 만들었다. 이렇게 만든다고?
난 솔직히 이거는 존나 쓰레기라고 생각해.
와, 비상이다, 비상! 와, 비상! 갑자기 또 요동치네, 경기가.
야, 이거는 비상도 나발도 아니야.
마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 주식 진짜 경기 내내 존나 억까했어.
내년에 첼시 코리안 더비 보겠네요.
이게 말이 되냐? 적당히 저기를 해야지. 무슨 불 거는 하나도 안 불어놓고서. 이거는 뭐 먹혀도 어쩔 수 없어. 주심을 따위로 보는데 어떻게 이겨? 무슨 경기를 못해서 만약에 실점을 했다고 그러면 내가 욕이라도 하지. 아니, 튀어서 나가가지고 사카 앞에 있을 때는 어드밴티지를 안 불고 경기를 끊고 뒤에서 이렇게 쫄라가지고 세 번인가 네 번을 했는데 불지를 않고 말이 되냐 저게?
아, 씨발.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
팅 2,000원 감사합니다.
내용적으로 여러 가지.
추멘 눈치 보는 중.
오오오오오오! 어? 분위기 이상해지는데?
분위기가 씨발 안 이상해지는 게 이상하지.
어? 어? 설마, 설마. 어, 설마. 와. 이거 아스날 분위기 바꿔야 돼요, 지금. 아스날 이거 이길 수 있는 경기예요. 예, 분위기가.
네, 종민이 형이 화가 안 나게 생겼냐.
지금 아르테타 화났어, 지금. 대기실 가가지고 연락 뭐라 그래.
아, 존나 지랄해도 돼.
이제 분위기 다시 가져왔는데, 아스날이.
야! 뭐 왜 쳐?
팔 썼는데?
근데 왜 슬로우 슬로우 좀 안 말아놨나? 저 정도면 슬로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이렇게 가 이렇게 때렸는데?
뭐 계란말이에요. <laughs> 뭐 계속 말하.
말아야지. 그렇지.
와! 와! 뒤에서 들어가요!
이케.
하지만 골라인 아웃.
아유, 나갔을 것 같았다.
오, 또 솟았어. 또 손, 또 손, 또 손.
저기 약간 스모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집중력 진짜 많이 떨어졌다. 심판이 좀 어설프게 안 불긴 했어.
그래, 아니 그러니까 후반 와서 못해서 골 못 넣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 전 상황에서 불 건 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사우스햄튼과 아스날 전반전이 후반전이 끝났습니다. 경기가 다 끝났어요.
네, 1대1 무승부고 작년이랑 생각했을 때 무승부 이렇게 빡치는 거 보니까 최근에 잘 나가긴 했나 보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근데 뭐, 네, 뭐 무승부니까 아스날은 저는 항상 뭐 얘기했지만 리그에서는 우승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니라고 봐요.
연승이 끊기긴 했어요.
다만 오늘 경기에서 이제 문제점은 최근 아스날 경기들을 쭉 보셨던 분들은 유로파 리그도 그렇고 리그 경기에서도 그렇고 후반부에 엄청 힘들어했습니다. 근데 그게 나올 타임, 이번 경기에도 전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원정이니까. 근데 그 전에 당연히 어느 타이밍에는 끊어야 되는 거를 너무 불지 않아서 경기에서 뭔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동안에 힘을 다 못 발휘하고 지쳐가는 타이밍으로 넘어갔다.
그냥 유로파리그에서 이제 좀 누적된 피로가 이번 경기에 나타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동안 굉장히 쉼없이 달려왔던 아스날이었는데 오늘 경기를 통해서 아, 정말 아스날이 좀 지쳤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종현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 심판이 파울을 끊는 게 뭐가 중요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아스날의 체력은 둘째치고 기본적으로 소튼이 올라올 수 있는 타이밍에서 본인들이 파울을 함으로써 아스날에게 볼을 내주면 그 흐름이 끊기는 건데 그 흐름을 끊김없이 소튼이 계속적으로 아스날을 압박할 수 있는 내지는 본인들이 볼을 가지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린 것이고 그 와중에 실점을 한 거죠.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불만을 좀 토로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만약에 경기가 이렇게 된 다음에 뭐 실점은 완벽하게 미스해서 먹혔고 그 이후에 아스날이 힘이 딸려갖고 골을 못 넣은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이제 아스날이 발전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오늘 경기가 저는 비길 수도 있는 경기 내용이었다고 봐요. 후반부에는 소튼이 더 잘했어. 다만 후반전 한 중반 정도까지 보여줬었던 그 당연히 불어야 되는 타이밍에 불지 않는 파울이 어떤 아스날이 약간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을 잘 눌렀고 그때 소튼은 자기네들이 경기를 잘 만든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교체 투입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오늘 은케티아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아, 별로였고요.
교체 투입됐으면 더욱더 적극적으로 싸우려고 하는 의도는 읽을 수 있었으나 좀 더 잘해줄 필요가 있었고 전방에서 좀 더 볼을 keeping해주면서 두 번째, 세 번째 기회를 만들었어야 됐었는데 그런 좀 힘싸움에서 많이 밀리는 모습. 반대로 얘기하자면 물론 아스날 팬 입장에서는 심판 판정에 대해서 아쉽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소튼 입장에서는 그렇게 거칠게 상대의 공격수를 다루고 제수스, 은케티아, 교체 투입 때 은케티아까지 볼을 좀 안정적으로 잡지 못하게 만들어준 건 소튼 입장에서는 성공이다.
저는 그래서 소튼은 아까 제가 이제 몇 명한테 그냥 그랬지만 소튼 선수 얘기 안 하는 게 심판 성향 보고 소튼이 플레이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문제 삼지 않습니다. 원래 플레이를 할 때 딱 보고서 이거 된다 싶으면 해야지. 다만 그거를 끊는 거는 주심의 역할이니까 그건 문제가 있고 오늘 교체 투입돼 들어간 은케티아, 티어니, 파비우 비에이라 모두 다 본인들이 왜 지금 서브인지를 다 보여주는 경기력이었다.
네.
티어니도 지금 정도 경기하면 서브가 맞아요. 좋은 느낌이 전혀 아니고 파비우 비에이라는 오히려 턴오버가 많았죠. 외데고르를 저는 오히려 그냥 끝까지 쓰는 게 어땠을까라고 싶은데 아마 아르테타 입장에서는 이번 주 금요일에 있는 유로파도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을 겁니다.
어허.
전체 시즌을 바라보고 컨디션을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교체를 했는데 이들이 뭐 정확한 역할을, 적확한 역할을 못 해주는 거는 스쿼드의 어떤 퀄리티 차이가 좀 나는 거고.
그럼 이거에 대해서 감독도 신경을 써야 돼요. 교체 투입된 선수의 폼을 좀 유지를 시켜야 되는 그런 어떤 숙제도 좀 남아있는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죠? 네.
파티도 후방에서 후반에는 정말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유연하게 플레이를 하는 파티도 후방에서 기본적인 인사이드 패스 미스도 좀 나왔었거든요.
턴오버 후반에 갑자기 늘었죠?
그런 거 봤을 때 아, 팀 에너지가 정말로 70분 이후에는 뚝 떨어지는구나. 결국 중요한 건 어쩔 수 없어요. 계속 뛰어야지.
그래.
계속 시즌을 그러니까 어쨌든 월드컵 전까지는 이 선수들이 계속 뛰어야 되는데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교체 투입된 선수들의 어떤 그 컨디션, 팀에 얼마큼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것이 이제 월드컵 전까지의 어떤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마 이런 순간에 무승부 내지 패배가 언젠가는 무조건 왔을 겁니다.
음,
월드컵 전에. 근데 다만 요 경기 때 오는 거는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 경기 때 온 거고 이때부터 중요한 건 지금 쭉 잘 나가다가 저는 맨유전 패배랑 이 경기 무승부는 좀 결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이게 조금 더 좀 안 좋은 전 징조 같거든요.
음.
요 뒤의 경기들에서 만약에 바로 올라오는 모습을 못 보여주면 아스날이 11월 달에 좀 어려운 기간을 보내다가 월드컵으로 갈 수도 있다. 이건 아르테타가 본인이 극복해야 될 문제입니다.
다음 경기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중요해요.
네.
리그 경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스날 오늘 경기 무승부, 그러나 지속적으로 승점은 따내고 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